아니 여기 계시는 줄 알고 비가 와서.
아, 그래서 우리 거기 있었는데
네네네.
오늘 일찍 가신다고 해서.
우리한테 연락을 해야 된다고 해서 우리한테 직접 연락을 해야 된다고
네?
아니, 문을 자기 자신을 받는다고
해가지고.
그냥 비 오면은 그냥 여기로 가는 거예요.
하셔가지고.
네, 맞아요.
근데 또 문도 닫아야 된다고 해가지고
역시 기억을 하고 계셨구나.
네네네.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.
우리 오늘
진짜
어, 아까 빵 터졌죠.
대위기였어, 대위기.
정말 죽고 싶었어요. 진짜로 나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진짜.
너무 재밌었는데.
아니 어떻게 쌤이라고 할 수가 있어 나한테. 정말 광재는 진짜 쓰레기네.
최악이다 진짜.
<laughs> 이 녹화하고 계신 분 있어요 지금?
쓰레기야. 내가 보기엔 연정이한테 최고의 상처 줬어.
아 진짜.
근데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닮았다는 얘기 또 해가지고.
관객들도 빵 터져가지고.
관객분들이 빵 터지죠.
관객들도 이미 너무나 이 극을 잘하시는 분들이니까.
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더 빵 처음에는 쌤이 여기 앉아 이러길래 저는 아 이거 실수했네 이랬어요 처음에는. 근데 바로 이제 빵 터지시니까 거기서 빵 터진 거예요.
예,
그래서 막 진짜 막 젖먹기 훌랄 참았는데 막 계속 그 뭐야 스타벅스 스타크래프트 막 빨리 막 도망가고 막 이러니까 저 거기에 막 진짜 빵 터져가지고 아 너무
예,
아 그럼 그래 보죠.
힘들었어.
쌤이가 누구야? 걸어봐.
근데 분위기가
아니 웃음이 나오니까 그렇게 대사를 칠 수가 없어.
음.
대사를 칠 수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.
아, 재밌었겠다.
되게 재밌었어.
아니
<laughs> 재밌었어.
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웃음 참느라고. 이게 막 뉴스 생방송에서 막 아나운서들이 웃음 못 참는 그 기분을 완전 느꼈다니까요.
예,
진짜 너무 참고 싶었는데 대사가 안 나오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런 돌발적인 상황을 너무 보고 싶은데 진짜 이제 난 야근 해가지고 늦게 와서 못 가고
아, 못 보셨어요? 아, 그러셨구나.
근데 티켓 다른 사람한테 줘가지고 나는 못 가서.
안녕.
아 너무 재밌었겠다 진짜.
우산으로 다 가리셨네.
근데 진짜 보는 사람은 너무 재밌었어.
아, 애드립으로 치부해도 돼요. 재밌었어요 진짜.
근데 배우는 너무 힘들었겠지만.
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로. 막 대사, 왜냐면 계속 걱정이 되는 거야. 다음 씬 이제 감정씬이니까.
예.
음.
거기서 웃으면 안 되고 또 웃기게 치여도 안 될 것 같은 거죠. 연정이니까. 아, 그래서
연정하고 쌤이는 완전 다른 캐릭터인데 근데 닮았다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혼자.
너무 다른 캐릭터인데 몰라, 난 그것도 못 들었어요. 뭐 그랬다고 하는데 난 그것도 못 듣고 뭐 그냥 너무 정신이
아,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얘기도 또 더 웃긴, 더 웃었어.
네, 들어가세요.
닮았다고 혼자 앉으면서 닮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했거든.
거기서 진짜 이러고 있었어요. 진짜로. 정말 정말 말 그대로 좌절 정말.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이미 뭐 지나간 일이니까 더 그냥 긍정적이게.
아니, 너무 재밌었는데.
아니, 좋아하시니까 뭐.
재미만 주면 됐어.
예,
근데 관객들이 또 좋아했던 것 같아요. 박수도 쳐주고. 원래 또 이런 묘미가 있으니까.
왜냐면 근데 새로 오신, 오늘 처음 보신 관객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좀 재밌는 거지.
음.
예.
다음에 또 오시라고 해요.
그 둥이TV 그거는 게임 뭐 협찬이에요? 아니면 뭐,
아, 광고요, 광고.
아, 광고?
네, 첫 광고 찍었어요.
어? 광고?
광고더라고요. 그 협찬인가 그게?
율로 광고?
뭐 비슷한 거? <laughs> 모르겠.
유튜브 광고.
예.
어,
재밌어서 그것도.
근데 어차피 게임하는 것도 보여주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첫 광고 좋아가지고 하게 됐어요.
예. 예.
뭐 큰 광고는 절대 아니고 그냥.
예.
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뭐.
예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와주셔서. 비 오는데 조심히 가세요. 오늘 즐거운 공연 되셨으면.
먹을 게 많네요, 오늘.
네, 오늘 지인분들이
셀카 찍어준 것 중에 두 개 찾았거든.
전화해봐야 되겠다. 뭐예요? 아, 제가 셀카 찍은 거?
그 핸드폰 그거라서.
너무 얼장으로 막 너무 이렇게 찍혔던 거. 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누가 주신 거지, 근데?
제가
아, 진짜요? 아, 그렇구나. 이름이 안 써져 있네?
뒤에 있어요.
어디요?
다음 페이지에 있어요.
다음 페이지.
미안. 미안.
이거 만드신 거예요?
예?
만드신 거예요?
아, 오늘 어디 갔다가 이쁘길래 그냥.
받으신 건가? 아, 사신 거예요? 아, 고맙습니다.
예. 예.
잘 먹겠습니다.
이 사진 이쁘게 나왔죠. 생일 때.
나눠보자,
안녕하세요.
사인 하나만.
아, 네.
이건 것도 아니야.
감사합니다.
이건 첫 공 때 셀카 찍어준 거.
네, 맞아요.
이왕이면 여기다 좀 줘달라. 지워달라.
왜요?
단종이라고 그냥 좀 지워달라.
왜요?
진짜 장난.
아, 감사합니다.
먼저 봐주세요.
아, 그랬어요?
팬 있으세요?
아, 죄송합니다.
카메라 어디 있어요?
재밌게 보셨어요?
네, 너무 좋았어요.
어떡해. 공연에서 웃음이 터져가지고 죄송해요.
더 재밌었어요.
지워달라고 했잖아.
처음 보신 건 아니시죠?
아, 여러 번 봤어요.
지워달라고 했는데.
아, 네, 다행이다. 아, 시연했던 팬분.
지워달라고.
아, 네. 아, 다행이다. 아니, 너무 관객분들 빵 터지셔가지고 제가 웃음을 못 참았어요.
너무 즐거웠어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상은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또 봬요.
네.
이거는 3,000원
이거 누구죠? 아, 또 어디요?
이거는 3,000원 받은 거.
이거 나 오늘 찍은 건가?
그럴걸요?
아, 아까 확인도 못했네.
안 좋으신 분이야. 네, 이게 좋은 분이에요.
이거 나 오늘 찍은 거 아니지?
몰라.
나 기억이 안 난다.
어제 들리지 않나?
아, 이거, 그래. 그게 오늘 찍은 거야?
안 좋으신 분한테 전화하고
진짜? 누가?
같이 이분 배우.
감사합니다. 아, 그때 케이크 잘 먹었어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일요일 날 봬요.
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히 가세요.